안녕하세요, gardenhong입니다. 지금 제가 생강을 수확하고 있어요. 요즘 현대인들 많이 바쁘시잖아요. 저도 사실 일주일에 한 번 텃밭에 와서 농사 짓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요즘 현대인들 바쁜데 저도 바빠서 생강을 심어보고 싶은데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생강을 심어놓고 관리를 하나도 안 해도 생강이 달리나 싶어서 제가 그렇게 심어놨는데 생강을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5월 달에 파종을 했고요. 그 다음에 6월 중순 정도에 싹이 났고, 그 다음에 지금 10월 말에 생강을 수확을 하고 있어요. 근데도 좀 달렸습니다. 제가 생강을 얼마나 관리를 안 했냐면요. 지금 이게 생강밭이에요. 잡초인지 생강인지 구분이 안 가요. 이렇게 관리를 했습니다. 그런데도 생강을 이렇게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저 뒤에 보면은 지금 파릇파릇 새싹이 보이시죠? 저게 봄동배추예요. 제가 10일 정도에 파종한 봄동배추인데 저렇게 많이 났어요. 너무 많이 나가지고 지금 솎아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두 주 후에 솎아준 다음에 김치 해먹고 자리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생강을 지금 수확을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제가 관리를 안 했냐면요. 사실 생강은 파종할 때 감자랑 비슷해요. 감자도 이렇게 쌍눈을 잘라서 파종을 하잖아요. 이렇게 감자처럼 파종을 하면 됩니다. 근데 그냥 감자는 이렇게 파종해서 멀칭하면 끝이잖아요. 근데 생강은 저는 보온을 좀 해줘야 되나 봐요. 그래서 파종하고 왕겨도 좀 덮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저는 볏짚 있잖아요. 볏짚도 덮어줘야 되고, 아니면 볏짚 없으면 저는 보온 덮개나 이런 걸 좀 덮어줘야 돼서 이렇게 보온을 좀 해줘야 생강싹이 좀 빨리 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냥 멀칭만 했어요. 심어놓고 멀칭만 하고 아무것도 안 했더니 생강이 한 달 보름? 뭐 두 달 정도 돼서 싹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생강이 좀 늦게 나오는 바람에 덜 자랐어요. 그래서 내년 봄에는 생강을 좀 약간은 보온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생강이 좀 싹이 좀 더 빨리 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생강을 지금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조금 더 많이 수확하시려면은 병충해 관리도 좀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추비도 좀 줘야 되고 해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시험 삼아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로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한 거라고는 5월달에 파종해서 그냥 10월달에 수확하는 게 전부예요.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까 보셨듯이 잡초 제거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도 생강이 이렇게 저거 보세요. 많이 달렸죠. 달린 것도 저렇게 많이 달렸어요. 그래서 사실 지인들하고 나눠 먹을 만큼은 안 돼요. 근데 올 가을에 김장하고 그 다음에 한철은 먹을 것 같아요. 생강은 많이 먹는 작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텃밭 가지고 계신 분들 있으면 생강 한번 심어 보세요. 그러면 생강 심어 보면은 이렇게 먹을 만큼은 심을 것 같아요. 저건 크지요. 예. 한번 생강 볼까요? 생강 하나 심었는데 이렇게 달린답니다. 많이 달렸지요. 하나 심었는데 저렇게 많이 달리면은 사실 몇 개만 심어도 생강은 좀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약간 덜 자란 것 같아요. 생강이. 좀 전문가들이 보시면 좀 알려주세요. 덜 자란 건지 다 자란 건지. 제가 보기엔 좀 덜 자란 것 같아요. 그래서 싹이 늦게 터서 덜 자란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일찍 심으면은 싹이 좀 더 틀 것 같아요. 그리고 뿌리는 문어발 같아요. 뿌리가 되게 굵더라고요. 그래서 생강 뿌리는 문어발 같은데 저렇게 똑똑 잘 끊어져요. 저런 식으로 수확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생강 수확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어렵진 않고 생강을 저렇게 수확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생강 수확 시기는 제가 저번 주까지만 해도 괜찮았어요. 근데 이번 주에 왔더니 된서리가 와가지고 호박잎, 그 다음에 가지잎, 그 다음에 생강잎이 다 이렇게 폭삭했어요. 호박은 완전히 그냥 죽었고요. 냉해피 입었고요. 근데 가지는 지금 가지대는 살아있고 잎만 이렇게 죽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지대가 너무 아까워서 가지를 캐왔습니다. 3개를 캐와가지고 지금 옥상 하우스에서 지금 심어놨는데, 그거 한번 가지 살려서 한번 다시 한번 싹내서 한번 수확을 해볼까 해서 지금 가지를 좀 텃밭에 있는 걸 캐다가 옥상 하우스에서 다시 심었어요. 그러니까 대만 가져왔어요. 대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가지 한번 살려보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텃밭에 생강 한번 심어보고 싶으신 분들 한번 심어보시면 먹을 만큼은 심을 것 같아요. 관리 조금 더 하시면 많이 수확하고, 저처럼 관리 안 하면 이렇게 먹을 만큼은 수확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gardenhong이었습니다.